혹시 요즘 내 생각과 판단에 의지해 살다가 영혼이 지치고 몸까지 병들어가고 있진 않나요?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십시오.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. 그리하면 네 몸이 건강하게 되고 네 골수가 윤택하게 되리라. 당신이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며 살아갈 때 인생의 길을 잃고 건강까지 잃게 됩니다. 하지만 주님을 경외할 때 몸도 마음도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지금 자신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십시오. 삶의 깊은 곳까지 윤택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주님, 교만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경외하며 살게 하옵소서. 그리하여 내 영혼과 육체가 참된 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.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건강과 평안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